네, 안녕하세요. 오늘 그 딱 영어 김영희 소장님 만나가지고 또 에버노트와 싱크와이즈, 구글앱스, 쓰리피 바인더 이런 걸 통해서 디지로그 시스템 구축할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는데요. 아, 저번에 일월달, 이월달 그때 뵙고서 정말 오랜만에 네네 뵀는데 이 그 출산의 고통을 이렇게 또 하셨습니다.
네. 아, 벌써 그렇게 오래됐나요? 네. 아, 네.
<laughs> 베스트셀러. 네.
네, 안녕하세요. 이제 딱이만큼 영어 연구소 김영익 소장입니다.
네.
어, 이 책 쓰는 동안에도 디지로그의 도움을 굉장히 많이 받았었습니다. 이제 책은, 음, 책은 목차가 이제 중요한데요.
사인해 주셨어요. <laughs> 네네.
목차 쓸 때 디지로그 그리고 마인드맵 활용해가지고 목차 뽑으면서 그 다음에 내용 정리할 때 도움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.
네네.
뒤에 보이시죠? 오늘 싱크와이즈를 중심으로 해서 그 다음에 싱크와이즈를 중심으로 해서 에버노트, 그 다음에 쓰리피 바인더를 통해서 목표 관리와 시간 관리, 거기에 근데 독서한 것들을 이제 생산성 향상을 위해서 에버노트와 디지로그로 어떻게 시스템을 구현할 수 있는지, 그리고 바인더와 책들은 어떻게 주제별로 분류할 수 있는지, 그래서 지식의 활화산, 휴화산 할 수 있는 시스템 구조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요.
네, 요렇게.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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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제부터 박현근 작가님과 삼 개월 동안 디지로그 시스템을 잘 구현해서 더 좋은 컨텐츠, 더 좋은 생산물, 더 좋은 도움되는 영어 관련 자료들 만들어낼 수 있도록 계속 달려보겠습니다.
네, 빡세게.
오늘도 온 국민이 딱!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